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 나와 할아버지의 이천십삼 년 마지막 공연을 한자리 한자리 빛내주셔서, 예. 어, 지금 자리를 일어서고 싶으신데 못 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음, 일단 양해 말씀드리고요. 저희가 이렇게 마지막 자리 함께 해주신, 어, 감사함에, 어, 각자 배우들이 여러분께, 어, 한마디 이렇게 인사드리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네, 괜-, 괜찮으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배우들 모시겠습니다. 예. 예. 어, 진짜 이번 나와 할아버지 이게 오늘이 올해 마지막 공연이네요. 일단은 저희 배우들 그 마지막 무대를 가진 소감 또는 관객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인사 한 말씀 이렇게 들어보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작가인 제가 먼저 할게요. 예, 선배님도 계시지만 어, 어제는 저희 요 저희 공연이 이제 두 팀으로 아니 더블로 이루어진 공연인데 어제는 다른 페어의 팀의 마지막 공연이었고요. 오늘은 또 그 다른 페어, 그러니까, 어, 저희 요 네 사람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아, 참 하루하루가 너무 감사하고 소중하고 그랬어요. 일단 같이 공연하시는 우리 배우님들 그리고 우리 제작진 또 스태프 뭐 한 분 한 분 다 너무나 감사했고, 또 이번 공연은 너무나 감사하게도 오늘처럼 이렇게 관객분들이 한자리 한자리 다 꽉꽉 채워주셨습니다. 뭐 배우로서 그렇잖아요. 좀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 좋은 작품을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너무나 다행히도 매 공연이 그렇게 이루어진 것 같아서 오늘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나와 할아버지 다녀가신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 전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아까 생각 사실 좀 했었는데 정리가 잘 안 되네요. 예. 저희는 정말 진심으로 공연했고요. 여러분들 정말 그 진심을 한 분 한 분 다 가지고 가셨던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다들 진심을 가지고 가실 거죠. 연출님이 작품도 너무 잘 써주셔서 아무튼 여러분 저 제외한 모든 분들
나중에 상 타면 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저는 우선 이 좋은 선배님들과 좋은 작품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이렇게 꽉 채워주신 관객분들께 진짜 첫 번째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스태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나와 할아버지 계속 또 응원해주시고 공연 배달 서비스 간다 응원해주십시오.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 아까 생각했는데 까먹었어. 아, 저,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되게 오랜만에 진짜 따뜻한 공연, 훌륭한 동료들과 함께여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또, 어, 또 뭐 생각했었지? <laughs> 아, 또 관객분들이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진짜 한 달 정도 공연했는데 정말 꿈꾸고 난 것처럼 금방 지나갔어요. 지금 너무 아쉽긴 하지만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어, 나와 할아버지 또 여러분께 선보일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어, 나와 할아버지 더불어 또 많은 창작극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먼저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솔직히 간다 배우는 아니고요. 극단 차이무 배우입니다. 근데 어떻게 여기 와가지고 객원으로 와가지고 어, 되게 뻘쭘하기도 했고 얘도 객원이래요. 근데 그게 큰 힘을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고요. 이쯤에서 연출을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연출이 쭈그리고 앉아있어요 저쪽에서.
네. 아, 다, 다 말씀하신 거죠, 선배님?
예, 다 했어요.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예. 아이고, 나오셨네.
나왔어요.
아, 저 진짜 그 뒤에서 들으려고 쪼그려 앉아 있는 건데 소개를 하시면 어떡해요. 아, 예, 감사드립니다. 저 뭐, 예, 객원 배우님 감사드리고요.
예.
예, 뭐, 네, 예, 아, 객원이었다가 단원된 아이 뭐, <laughs> 뭐, 아, 특별히 드릴 말씀 없고 너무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둘만 객원이에요.
다음에 더 따뜻하고 진솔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천십삼 년 오랜만에 간다에서 내놓은 신작 나와 할아버지 그 마지막 무대 여기서 막을 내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날이 있지. 꿈을 해냈.